안녕하세요. 다육이가 방글방글입니다. 여수시 봉개동 55-7번지 나우다육에 나와서 우리 동생 집에 왔는데 제가 산 화분들 잠깐 보여드릴까 합니다. 요거는 제가 샀는데요. 조금 피어나 화분인데 조금 큰 사이즈예요. 안에도 이렇게 크고 요거는 한 20cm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이렇게 높이도 좀 있는 그런 화분인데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예쁜 화분 하나 또 찜 했답니다. 너무 예쁘죠. 요거 하나 하고요. 그리고 또 큰 사이즈 요거는 희 화분이에요. 희 화분. 희 화분인데 이렇게 앞뒤로 보석 들어가 가지고 있고 앞뒤로 쫙 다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보석도 들어가 있지만 한 군데도 빠짐없이 꽃그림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요런 화분 하나 샀고 요것도 한 20cm는 되는 것 같아요. 요거는 둥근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꽃담 화분이에요. 앞에 꽃다발이 한 송이 큰 게 한 송이가 있고 요 뒤쪽에는 꽃잎이 날려가 가지고 한두 개씩 요렇게 날려가고 있습니다. 보석이 요렇게 들어가 가지고 있고요. 앞에도 이렇게 보석이 한가득 이렇게 소복하니 넣어놨어요. 그리고 밑에는 꽃다발이 예쁘게 이렇게 묶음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 위에는 이렇게 프릴이 있어요. 예쁘게 프릴이 이렇게 예쁘게 잡혀 있는 이런 꽃담 화분이랍니다. 굉장히 앞뒤로 다 깨끗하고 이런 예쁜 모습이에요. 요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수다쟁이 화분인데 새로 나온 수다쟁이 화분인가 봐요. 안에 이렇게 물구멍이 있고 요렇게 생긴 화분인데 수다쟁이 사각 화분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기 보니까 수다쟁이라고 써여져 있네요. 요런 화분이 새로 나왔나 봐요. 몰랐는데 굉장히 예쁘네요. 요런 화분이 또 새로 들어와 가지고 하나 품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개인 공방 화분 같아요. 이름은 없는데요. 로고가 이렇게 꽃잎이 한 장이 도장이 딱 찍혀 있고요. 요렇게 생긴 화분입니다. 뒤에는 깨끗하고 앞에만 이렇게 꽃그림이 딱 들어가 가지고 있고요. 안에는 물구멍이 두 개 이렇게 예쁘게 딱 떨어져 있어요. 요렇게 생긴 요거는 사이즈가 한 15, 6cm 되는 것 같아요. 요렇게 생긴 화분입니다. 요거랑 같이 세트로 세트로 이건 거진 같아요. 거진 같은데 요런 모양, 그냥 두 개 나란히 나누고 보려고 이렇게 거진 세트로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에는 물구멍이 이렇게 두 개가 시원하게 뚫어져 있는 요런 사이즈 화분요. 요것도 요거랑 거진 사이즈도 색깔도 비슷해요. 요것도 개인 공방 화분인데 그린 토마토처럼 이렇게 모양을 따서 지금 만드는 것 같아요. 앞뒤로 보면 이렇게 깨끗한 모양이고요. 앞에 여기만 포인트를 줬네요. 약간 모래가 있어 가지고 요 약간 까실까실한 그런 느낌이 드는 화분이에요. 안에는 물구멍이 이렇게 생겼고요. 요 사이즈도 한 15, 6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크기가 조금 큰 사이즈예요. 제가 소품보다 대품들이 많다 보니까 소품 화분들도 한 400개 정도 있어요. 요것도 조금 큰 사이즈가 필요해서 제가 이렇게 샀답니다. 요것도 디자인은 같은데 색깔만 달라요. 요 그레이 색깔에 모래가 요런 색감이 있어요. 하나는 오렌지 톤이고 앞뒤 모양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요것도 굉장히 깔끔하면서 포인트가 있어 가지고 아주 느낌이 깨끗하고 깔끔한 그런 느낌이에요. 크기도 오른쪽 게 살짝 크네요. 왼쪽 거보다 오른쪽 게 살짝 크기가 큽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렇고요. 요것도 피어나 화분인 것 같아요. 피어나 맞아요. 요거는 요 위에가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생겨 가지고 꽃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뒤에는 이런 모양이고요. 아, 요것도 이쁘죠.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생긴 피어나 화분, 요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크기가 살짝 큰 한 13, 4cm 되는 피어나 화분이에요. 요것도 앞뒤로 보면 요렇게 꽃무늬가 다 있고 보석이 들어가 있는 그런 예쁜 색감을 주고 있어요. 또 깨끗하고 깔끔한 디자인이죠. 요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같은 색감 톤인데 요것도 피어나인 것 같아요. 요거는 사이즈가 15, 6cm 되고 요거는 10 한 2cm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예요. 요것도 이렇게 보면은 안에 물구멍은 이렇게 시원하게 뚫어져 있고요. 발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요것도 발 3개가 이렇게 생겼고요.
요것도 앞뒤로 다 눈 오는 눈꽃 그림 같이 요렇게 검정색 톤으로 해서 꽃은 이쁘게 칼라감 있게 넣어놨어요. 그리고 하나하나 이렇게 파가지고 그렇게 꽃도 색감을 예쁘게 물들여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화분이네요. 진짜 보기만 해도 너무 행복하고 힐링되는 그런 모습의 화분입니다. 다육이를 식재해 놓으면 더 예쁘겠죠. 우리가 모습 보는 거하고 식재해 놓은 모습하고 또 다르잖아요. 그렇습니다. 요것도 비어나 화분인 것 같아요. 아, 꽃이 너무 이쁘죠. 진짜 꽃이 너무 이쁩니다. 요것도 사이즈는 한 15, 6, 10, 한 4, 5cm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예요. 자가 가까이 없어서 못 재보겠는데, 이것도 사이즈가 꽤 큰 사이즈예요. 요런 전체적으로 보면 그림이 뒤에까지 이렇게 그림을 다 넣어놨네요. 앞에는 조금 큰 모양으로 꽃 그림이 있고 뒤에는 풍경화가 들어가 있습니다. 풍경화 들어가 있고 구름 한 점에 이렇게 꽃가루가 예쁘게 날리고 있는 이런 그림이네요. 이것도 참으로 이쁘고요. 요것도 보면 풍경화 같아요. 이것도 풍경화. 아유, 이쁘네요. 그림이. 진짜 그림이 너무 예쁩니다. 보석도 들어가 있고 앞뒤로 싹 다 그림이 빈 공간 없이 이렇게 요거는 바다 모양 같아요. 바다 모양 같고 여기에는 바위가 있고 야생화가 있네요. 집도 보이고요. 진짜 이뻐요. 진짜 너무 색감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예뻐요. 위에 모양은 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런 모양으로 정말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요런 모양이에요. 요거는 뭐라 할까? 청록색 그런 색감에 요렇게 나비가 예쁜 매화꽃 같아요. 매화꽃에 나비 한 마리가 살포시 내려앉는 그런 모습이네요. 뒤에는 청록색으로 요렇게 브랜드가 딱 새겨져 있고 요런 모습으로 돼가 있네요. 진짜 너무 이쁩니다. 안에는 요렇게 물구멍이 이렇게 시원하게 뚫어져 있고 발은 4개로 이렇게 딱 돼가 있네요. 요런 모습의 화분입니다. 아우, 너무 이뻐요. 세상에. 너무 깨끗하고 예쁜 색감입니다. 요렇게 해서 제가 산 화분을 한번 언박싱 해봅니다. 요렇게 그리고 제가 산 사과꽃, 너무 이쁘죠? 이렇게 아가들이 중간에서 뽀글뽀글 나오고 있어요. 아가들이. 우와, 진짜 이뻐요. 옆에도 아가들을 내주고 있네요. 진짜 출산드라이네요. 요거는 레인드랍. 아, 레인드랍도 너무 깜찍하고 예뻐요. 요 레인드랍. 요거는 뭐지? 탱탱볼. 아, 얘가 탱탱볼 말고 이름이 또 하나 있는데, 요거 하나 있죠. 요 이름. 그러고 요거는 무슨 아까 까먹었어요. 무엇이라고 이름이 있었는데, 수첩에 적어놨는데 까먹었어요. 요건 홍포도. 홍포도 너무 이쁘죠? 홍포도. 요거는 미스진. 미스진. 요것도 제가 이름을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요것도 있었고요. 요거는 그렘린. 아, 제가 그렘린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렘린. 요거는 퍼플 딜라이트인가? 펄본베르크금인가 그렇습니다. 아, 펄본베르크금. 그리고 야가 이 생각보다 좀 싸더라고요. 크기가 대품인데 생각보다 좀 싸더라고요. 요거 하고 루페스트리, 제가 좋아하는 루페스트리 두 포트 합식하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아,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요만큼 요렇게 쇼핑을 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아, 진짜 너무 예쁩니다. 진짜 빨리 가서 식재해 주고 싶어요. 진짜 식재해 주고 싶습니다. 요렇게 제가 쇼핑을 했답니다. 오랜만에 와가지고 온 김에 좀 많이 가지고 가려고, 제가 자주 못 오기 때문에, 옛날에는 참 자주 왔는데 요새는 조금 오랜만에 이렇게 왔답니다. 와가지고 여기에 제가 갖고 싶은 화분들이랑 이렇게 한번 품어 봤습니다. 아유, 너무 이쁘죠? 예, 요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또 한번 찍어 봤습니다. 오늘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남은 시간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